Like Nastya.
안녕, 나스차.
응, 안녕.
뭐라고 있어?
교실을 꾸미고 있어.
내가 도와줄까?
물론 육 번 스티커를 줘. 이것은 육이 아니라 십이야. 매튜, 애완동물을 그리자.
좋아.
나는 고양이를 그렸어.
나 얼룩말을 그렸어.
기린은 애완동물이 아니야. 나스티아처럼 배우자 어플리케이션이 도움이 될 거야. 배우고 놀아보자. 시작! 친구, 감정, 애완동물.
토끼, 기니피그, 햄스터, 고슴도치, 원숭이, 거북이, 미니돼지, 도마뱀, 심지어 악어도 애완동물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애완동물을 돌보고 놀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좋은 친구가 됩니다.
같이 놀자.
숫자를 배워보자.
음, 시시해.
음, 고양이, 개, 집.
이 집에는 형제, 자매, 부모, 조부모 등 총 여섯 명이 살고 있는 대가족이 있습니다. 테이블에 맛있는 케이크는 여섯 조각으로 잘립니다. 우리는 숫자 육을 배웠습니다.
숫자 육을 그림에 맞춰 놓아봐.
더.
좋아. 잘했어요. 예! 매튜, 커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나는 건축가가 되고 싶어.
뭔가를 만들어보자. 이게 무슨 모양인지 말해볼래?
음, 삼각형.
음, 글쎄. 모양을 배워보자. 집! 모양.
하트, 정사각형, 다이아몬드, 삼각형, 직사각형, 육각형, 별, 원.
내 집을 지으려면 이 모양들을 모아야 해요. 정사각형, 삼각형, 직사각형, 원, 마름모. 안녕. 잘했어.
후.
쉬면서 만화를 볼 시간이야.
아이고, 무슨 일이 일어났나 보세요. 어젯밤 끔찍한 폭풍이 몰아쳐 모든 게 뒤죽박죽이 되었습니다. 저는 에가톤이고 마법사입니다. 전 마술 지팡이를 휘둘러 모든 걸 원래대로 되돌릴 겁니다. 지붕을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알겠다. 집 위에 말이죠. 그리고 이 풀숲들은 아마도 나무 위에. 좋아요. 차는 어때요? 저 바퀴를 보세요. 자동차와 바퀴는 함께 있어야죠. 모두들 잘했어요. 그리고 개집은요. 제 생각엔 이걸 여기다 놔야 할 것 같네요. 일이 끝났습니다. 도와줘서 고마워요.
고양이를 좋아해?
그래.
귀여운 고양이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어?
고양이는 야옹거리지.
고양이에 대해 더 알고 싶어?
그래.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고양이는 주인에게 도움이 되고 많은 사랑을 받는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고양이는 많은 놀라운 특성을 가진 아름답고 우아한 동물입니다. 낮과 어둠에서도 잘 볼 수 있는 매우 큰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양이는 귀가 크고 멀리 덤불에서 쥐가 바스락거리는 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뛰어난 점퍼입니다. 고양이는 매우 단정하고 하루에 여러 번 몸을 씻습니다. 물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털과 몸을 핥습니다. 고양이는 잠자는 것을 좋아하며 대부분의 시간을 잠으로 보냅니다. 오늘날의 세계에는 수백만 마리의 다양한 품종의 고양이가 사람들 주위에 살고 있습니다. 털이 길고 짧은 고양이도 있고 털이 전혀 없는 고양이도 있습니다. 고양이의 털은 다양한 색상과 패턴이 있을 수 있으며 털은 흰색과 검은색, 빨간색, 회색, 갈색, 얼룩무늬 및 줄무늬가 있습니다. 고양이의 눈은 파란색, 노란색, 녹색, 갈색, 보라색 등 다양한 색상이 있습니다. 때때로 고양이의 눈은 두 가지 색상이 모두 다를 수 있으며 한쪽 눈은 항상 파란색입니다.
태양은 노란색.
잘했어. 고양이라는 단어를 써봐.
좋아, 우리는 글쓰기를 연습해야 해.
고양이라는 단어에서의 C, 고양이라는 단어는 알파벳 C로 시작합니다. 어떤 고양이는 야생에서 살고 다른 고양이는 애완동물입니다. 야생 고양이와 애완용 고양이는 등산을 좋아합니다. 야생 고양이는 풀밭에서 자고 애완용 고양이는 소파에서 자는 것을 좋아합니다. 야생이든 애완동물이든 고양이는 멋있어요.
나 자고 싶어.
알겠어. 그리고 너를 위한 동화. 메리에 관한 시를 읽자.
메리에게는 어린 양이 있었습니다. 메리에게 어린 양이 있었는데 그 양털은 눈처럼 희었습니다. 그리고 메리가 가는 곳마다 어린 양은 반드시 갔습니다. 어느 날 그녀를 따라 학교에 갔습니다. 규칙에 어긋나는 일이었습니다. 학교에서 어린 양을 보는 것, 그건 아이들을 웃고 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양을 내보냈지만 메리가 나타날 때까지 근처에 머물며 참을성 있게 기다렸습니다. 어린 양은 왜 마리아를 그렇게 사랑할까요? 아이들이 외쳤죠. 그건 메리가 양을 사랑하기 때문이죠. 선생님이 대답해 주셨죠.
안녕하세요, 나스티아입니다. 내 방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내 책상을 클릭하고 재미있는 비디오를 시청하세요. 그리고 쓰고 퀴즈를 풀고 퍼즐을 풀어요. 구글 플레이 및 앱스토어에서 더 많은 멋진 것들을 다운로드하세요.